무더운 여름 실내에서는 에어컨 없이 견디기 힘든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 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면 핸드폰만큼 필수품으로 가지고 다니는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손선풍기 혹은 목에 거는 목선풍기인데요. 환경보건시민단체에서 이러한 손선풍기, 목선풍기에서 전자파가 발암 기준치를 삼백이십이 배 초과한 수치가 나왔다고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사실 이천십팔 년에도 이러한 공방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기정통부가 참고 자료를 내면서 기준을 만족한다고 발표하며 일단락되었습니다. 그 후 조용하던 선풍기에 대한 문제가 환경보건시민센터의 발표로 인하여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 환경단체는 목선풍기 사 종과 손선풍기 육 종의 전자파 세기가 발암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전자파 세기 기준 사 밀리가우스의 최소 칠 점 사 배에서 최대 삼백이십이 점 삼 배 발생한 것으로 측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제품 중 전자파가 가장 세게 발생한다는 헤어드라이어보다도 세 배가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고압 송전선로 밑에서는 십오 밀리가우스의 전자파가 발생한다고 하니 손선풍기와 목선풍기의 전자파 발생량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올 것 같습니다. 센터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 국제암연구소는 전자파를 그룹 투비에 해당하는 발암 가능 물질로 지정하면서 사 밀리가우스를 기준으로 삼은 바 있습니다. 그룹 투비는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 가운데 인체 자료가 제한적이고 동물 실험 결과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센터는 장기간 전자파 노출 시 성인보다 백혈병 발병 등의 위험이 높은 어린이, 청소년들은 휴대용 목선풍기, 손선풍기를 사용하지 않도록 안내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센터는 손선풍기의 전자파를 거리별로 측정한 결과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안전거리를 두고 사용할 경우 전자파 수치가 사 밀리가우스 아래로 내려갔다며 조금이라도 더 거리를 두면 그만큼 전자파 노출을 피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야외에서 조그마한 선풍기로서 조금만 거리를 두면 바람이 오지 않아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목에 거는 선풍기는 거리조차 둘 수 없는 제품으로서 전자파에서 멀어질 수 없으므로 제대로 검증된 제품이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 과기정통부는 국제 표준에 따른 측정 방법으로 다시 한번 검증한 뒤에 투명하게 자료를 밝힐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손선풍기에 길들여져서 외출 시 선풍기 없이는 못 나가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건강보다 중요한 것은 없으니 이러한 사항이 정리될 동안은 최대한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